도대체 추워서 있을 수가 없는데 오늘은 더워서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더워서.
그죠? 자, 이게 자연이 주는 우리가 선물이기도 하고 우리가 어려움을 극복하면 이렇게 따뜻한 봄날이 온다는 것도 우리 자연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는 거의 7부 능선을 넘고 8부 능선을 탄핵 각하를 이끌고 나면은 8부 능선을 넘습니다. 그 뒤에가 사실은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서대실에서 대통령님께서 구속 취소에 선소를 하고 밖으로 나오실 때 그 감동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그냥 나와서 차만 타시고 손만 흔들어주고 가실 줄 알았는데 그 정문 앞에서 내리셔가지고 90도 절을 두 번씩 세 번을 150m 걸어가면서 정말로 정중하게 당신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는 이런 훌륭한 인격을 갖춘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 싸움에서 공정과 상식과 정의로 싸워서 이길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싸우는 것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공산주의와 싸워서 이기는 것이지만 진정 싸우는 것은 거짓 선동과 모략과 중상으로부터 동조하는 세력과 반국가 세력과 우리가 싸워서 이기려고 하는 우리 체제 전쟁의 싸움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둘 중에 하나는 죽어야 됩니다. 반국가 세력이 죽든지 자유민주주의가 죽든지. 과연 여러분들 그러면 자유민주주의를 죽일 것이냐? 이것은 정말 생각해봐야 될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지금 오늘 우리가 민주당에서 우리가 최상목 대행을 대행에 대행에 대행을 탄핵을 했다는 이런 미친 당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나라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정말로 해야 되는 이 탄핵의 사유가 만역을 임명하지 않는다. 자기들이 원하는 헌법재판을 임명하려면 탄핵하라는 이런 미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걸 보고도 동조를 하고 이런 걸 보고도 묵인하는 그 사람이 바로 반국가 세력의 기생충들의 숙주 노릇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생충은 숙주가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생충보다 더 나쁜 것이 기생충이 살 수 있도록 숙주 역할을 하는 그 정신 빠진 국민들 때문에 나라가 이 지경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민주당이 지금 폭거, 입법 폭거를 통해서 오늘 하루에도 수십 건의 불법한 우리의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목죄는 법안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멈추게 하려면 지금부터 우리가 이 탄핵을 각하를 시키고 대통령을 직무복귀시킨 다음에 반드시 우리가 50명의 부정선거의 이 문제를 반드시 밝혀내서 조기 총선을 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 조기 총선에서는 정말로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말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입법자, 실력 있는, 이제는 내가 아는 옆집 아저씨, 내가 아는 친구, 내가 아는 고향 선배가 아니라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참일꾼을 뽑는 우리가 조기 총선을 준비합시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정치는 정치꾼이나 한다는 그 프레임 속에서 우리는 우리 국민은 그냥 각자 자기 삶에만 충실하고 정치에는 관심을 갖지 않도록 한 이 민주당이 여태까지 민주화 운동이라고 하면서 거짓 선동을 하고 껍데기는 민주화를 말을 붙여놓고 아래는 공산화를 시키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소라고동 안에 들어가니 소라는 없고 집게만 들어앉아 있는 이런 것을 알았다면 그 집게를 끄집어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정치는 곧 여러분들의 중학교도 보면 정치 경제라는 책이 교과서가 있습니다. 정치는 경제와 무관할 수가 없고 우리 삶하고 무관할 수 없습니다. 우리 정책에서 여러분들의 기업을 돕고 개인의 역량을 개발하는 여러분들의 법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입법이고 정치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우리가 정치를 몰라야 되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우리가 정치에 무관심한 이 우리 발등을 우리가 찍은 이 대가로 우리가 지금 훌륭한 현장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에 무관하면 나라가 위태롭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 알아차리고 있는 시간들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이 현장에 전부 다 여러분들의 자손을 데리고 나와서 얼마나 대한민국이 위험하고 위험할 때는 나라가 위험할 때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현장학습을 통해서 체험학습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방법을 가르치셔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
여 손자들한테 용돈 주지 마시고 여기 들어와서 맛있는 거 사먹이고 우리 자유 오빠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활동하시는지를 어떤 구호를 외치는지를 그 어른이 아이들한테 밥상머리 교육을 시키셔야 하는 겁니다.
이제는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이고 정의롭고 우리가 진실된 걸로 얘기하고 법치로 얘기한다면 탄핵이 될 이유도 없고 우리가 감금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체 통째로 입법부도 썩었고 사법부도 썩었고 행정부도 썩었고 군도 썩었고 썩은 곳이 온 천지 온 나라가 온 기관이 다 썩어 문드러졌단 말입니다. 천지 빛깔이 전부 다 언론에도 마찬가지고 제일 많이 쓴 언론은 사실을 보도를 하고 그 사실에 입각해서 국민이 올바른 판단을 하도록 하고 올바른 행동을 이끌어야 될 언론이 언론의 자유라는 걸 만들어서 거짓을 조작하는 스스로가 언론인을 포기한 조중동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조중동은 각성하라! 천억대를 투자를 받았다는 JTBC 같은 경우도 우리는 그 JTBC가 우리 언론이 아니라 중국 언론이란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중국 사람한테는 아무리 비싸게 준다 해도 집을 팔아서도 안 되고 땅을 팔아서도 안 되는 겁니다. 이제는 지금부터는 우리가 중국 김치도 먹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내가 10,000원짜리를 15,000원에 2만 원에 비빔밥을 먹더라도 중국사람 먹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대가 지불을 하지 않고 자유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차라리 적게 드시고 우리가 두 끼를 세 끼 먹을 걸 두 끼 먹더라도 우리 국산품을 이용해서 나라를 지키는 여러분들이 지금은 애국이 아니고 호국단이 구국운동을 하셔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선택하는 이 활동이 바로 나라가 전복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위기에 사는 행주치마를 행주산성에서 행주치마를 이끌고 돌멩이를 나르고 연호를 외쳤던 바로 그 위기에 찬 나라를 구하듯이 여러분들이